어느덧 식사 시간, 간식 하나도 장 건강을 생각해 챙기는 만큼 식사 메뉴도 특별할 것 같은데.
우엉.
뭐 조금 있으면 추석이 다가오니까 탄수화물 많이 먹으면 우리 같은 나이에 배도 나오고, 어, 그런데 이 우엉은 그런 염려도 없고 맛도 또 훨씬 좋아요.
그녀가 우엉으로 만들 음식은 무엇일까?
우엉 잡채 만들라고요.
우엉 잡채?
네.
오잉? 우엉 잡채는 또 처음 들어보네요.
아, 당면을 줄이고 그 대신 우엉을.
식초물에 채 썰어서 좀 담가놔야 돼요. 그래야지 색깔이 안 변해요.
우엉은 질기기 때문에 간장으로 먼저 졸여준다.
그래갖고
우엉에 특히 이제 프락토 올리고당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프락토 올리고당은 장까지 그대로 내려가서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거예요.
응.
아.
네, 그러니까 유익균의 먹이가 우엉에 많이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게다가
아.
오.
우엉 좀 끈적끈적한 성분, 이게 리그난인데 이 리그난이 또 장내에서 염증이나 독소를 제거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아, 이제 금방 추석인데 우엉으로 잡채 해 드시면 되겠네요.
우엉. 우엉.
<laughs> 아니, 젊으신 분이 이렇게 아재 개그를 하세요.
아재 개그 일 인자입니다.
저 진짜.
예.
당근, 양파, 파프리카 등 갖은 채소를 썰어 볶아준다.
나중에. 야채 별로 안 좋아해서 대장암에 걸렸지.
어, 저 말씀은 무섭네요.
야채를.
안 들을 수 없는 말이네요.
근데 아프고 나서는 먹으려고 애를 써요. 그전에도 고기만 먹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아프고 나서는 이제 좀 먹으려고 애를 쓰지. 근데 우엉을
볶은 채소에 우엉을 넣고 다시 볶는다.
이렇게 이제 우엉을 넣으면은 당면을 좀 덜 넣어도 돼요. 응. 같이 넣어줘요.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당면을 넣고 버무리면 탄수화물은 적고 식이섬유는 듬뿍인 우엉 잡채가 완성된다.
난 요거만 먹어요.
건강한 음식들로 차려진 부부의 밥상. 부부는 꾸준한 식단 관리로 십 년째 대장 건강을 지키고 있다.
Good, 그래야지. <laughs> 근데 운동도 중요하고 뭐 식습관도 중요하고 한데 제일 또 우선인 것은 이제 건강 체크를 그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거 그거 부지런히 해야 되고 좀 이상 있고 그러면은 가서 미리미리 체크하는 게 그게 최고인 것 같더라고요.
장이 예민한 것은 기본. 전형적인 올챙이 배 체형인 홍지호.
홍지호 씨는 선종이라는 추후에 이제 암으로 바뀔 수 있는 용종으로 판명이 됐고요.
저희 어머니가 대장암으로 돌아가셨거든요.
남편을 위한 장건강관리법이 공개된다.